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기하 해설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번 문제부터 역시 한 세 문항 정도 같이 풀어보도록 하죠. 좌표 평면에 세 점 A, B, C가 있는데요. 예, 피큐에 대해서 이러한 조건을 만족하도록 하는 에이피, 에이큐의 내적의 값이 또 최소가 되도록 하는 두 점 피큐를 잡아서 그걸 피 제로, 큐 제로라고 잡고 또 에이피 제로 위에 X에 대해서 비엑스, 어, 비큐 제로의 내적의 값이 일보다 크도록 하는 그 X에 대해서 다시 또 큐 제로 X 제곱의 최대값을 찾는 이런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쭉 살펴보시면 굉장히 좀, 어, 복잡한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이게 아마 모는 종이 같은 이게 어, 어떤 이제 간격이 잘 그려진 데에다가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렸다면 이 문제는 굉장히 쉽게 풀리는데요. 어, 그 간격을 잘 못, 못 지켰다면 약간 좀 어려운 느낌이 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다 그림을 그려놓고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라고 하는 점이 마이너스 삼 콤마 일이니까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 콤마 일에서 이렇게 반지름 일짜리인 원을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을 하나 이렇게 그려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B라고 하는 점은 영 콤마 이인데, B는 영 콤마 이인데 비큐의 길이가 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반지름의 길이가 이짜리인 원을 하나 여기다가 이렇게 어, 예쁘게 하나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어, 이 기하는 아무래도 그림 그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요 점이 A점이고요. 요 점이 이제 B점이 되는 거고요. 요 원 위에 있는 점이 이제 Q점이 될 거고, 요 원 위에 있는 점이 이제 P점이 되겠죠. 자, 이랬을 때 에이피하고 오씨를 내적했더니 이분의 루트 이가 나왔다. 근데 C는 어딨죠? 그럼 여기가 오라고 잡았을 때 C는 여기 일 콤마 영에 있습니다. 그래서 C는 일 콤마 영이니까 여기 있는 일이랑 여기 있는 어떤 에이피랑 내적을 했더니 이분의 루트 이가 나왔다. 그럼 이제 크기 곱하기 크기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될 테니까 요거를 얘랑 같은 방향으로 내렸을 때 이 길이가 일인 거니까 요 길이가 루트 이분의 일만큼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게 루트 이분의 일만큼 나온다는 거 이게 사십오 도잖아요. 그래서 요 점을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사십오 도짜리 직선들이 이렇게 필요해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직선을 그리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 콤마 일이니까 이쪽으로 세 칸 가잖아요. 그럼 이쪽으로도 세 칸 올라가니까 여기가 지금, 어, 영 콤마 이면 여기서 한 칸, 두 칸, 세 칸, 그럼 일에서 다시 한 칸, 두 칸, 세 칸 올라가니까 여기를 통과하는 이런 직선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일, 마이너스 삼 콤마 일에서 반대쪽으로 사십오 도 지나가게 이렇게 직선을 그리면 여기를 통과하겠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삼인데 여기 마이너스 이를 통과하는 이런 직선이 생기는 거고, 그러면 요 P라고 하는 점이 이제 요 근처, 요 점부터 요 점 사이를 요렇게 왔다 갔다 하게 된다면 이제 에이피하고 누구를 내적했을 때? 오씨를 내적했을 때 여기까지 가면 이렇게 가면은 일 곱하기 일이 되니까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루트 이보다 크게 되는 거고, 요게 사십오 도로 가게 되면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코사인 사십오 도 하니까 요 위치일 때가 딱 이분의 루트 이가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P라고 하는 점의 최종적인 위치는 여기가 내가 찾는 P라고 하는 점의 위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P의 위치를 찾아봤어요. 자, 이때 여기서 에이피라고 하는 벡터하고 에이큐라고 하는 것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피큐를 찾아서 점을 찾아봐라 라고 하는 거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여기 있는 에이피랑 여기 있는 에이큐, Q는 이 원 위에 있는 점이죠. 근데 이제 방향이 같아지면 최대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방향을 이 원의 중심 지나가도록 이렇게 만들어서 P를 여기다 잡고 Q를 여기다 잡으면 최대가 나올 거란 말이야. 근데 문제에서는 이제 이 내적의 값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피큐를 찾아봐라 라고 했으니까 내적이 최소가 되려면 일단 각이 어, 이 벡터하고 내적해서 최소가 되려면 음수면 더 작아지겠죠. 그러니까 방향이 이쪽 반대쪽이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각이 최대한 벌어지게 만들려면 A를 이쪽에 잡는 것보다는 P를 이쪽에 잡는 것보다는 이 끝으로 보내보시면 P를 여기다 이렇게 끝으로 보내서 피 제로를 여기라고 잡으시면요. 그럼 이제 Q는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그렇죠. 요 끝에서 요렇게 어, 직선을 그렸을 때 만나는, 그러니까 이 직선하고 같은 방향으로 가장 멀리 떨어진 점의 위치가 되겠죠. 그러니까 요 직선하고 평행하게 가장 멀리 저 끝으로 가야 되는 거니까 이 원의 중심에서 따져보면 요 직선에 요게 지금 직각이 되겠죠. 이게 위로 사십오 도, 아래로 사십오 도 이렇게 간 거니까 요 직선의 수직인 직선이 되는 거고, 다시 이 직선의 수직인 직선을 요렇게 연결했을 때 요 점이 바로 큐 제로가 된다라는 사실을 이제 여러분 이렇게 발견을 하시면 문제를 굉장히 금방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피 제로, 큐 제로의 위치를 찾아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비엑스랑 비큐 제로를 내적했는데 일이 됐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x는 어디 있냐면 x는 이제 요 위에 있는 점들이 x인 거야. 그러면 나는 이제 비엑스하고 비큐 제로를 내적하게 되면 이 내적의 값은 일단 비큐 제로 쪽으로 이걸 수선의 발을 내리면요. 비엑스를 뭔가 하나 이렇게 쓱 만들었어요. 그럼 얘하고 얘를 내적한다 그러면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 길이가 이니까 수선의 발이 도착한 길이가 요렇게 뭔가 이렇게 있고 요렇게 갔어요. 그럼 얘하고 얘를 내적하겠다 그러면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버리면 이 길이와 이 길이의 곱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바깥쪽 길이가 이야. 근데 내적값이 일보다 크대. 그럼 요 길이가 이분의 일보다 크면 된다라는 거니까 요 끝에 있는 점에서 요렇게 어딘가 갔는데 하여간 내가 도달하는 이 위치가 요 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얼만큼 떨어진? 이분의 일만큼 떨어진 이 점에서 다시 수직선을 쫙 뻗어가서 만나도록 하는 요 점까지의 이 위치가 바로 내가 찾는 x점이 된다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x의 위치를 최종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x라고 하는 점은 요 위치인데 요 점으로부터 거리가 이분의 일만큼 떨어져야지 이게 이렇게 수선의 발을 쫙 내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에서 일이 나오는 거고, 여기 어딘가는 이렇게 수선의 발이 떨어지면 얘 곱하기 이 하면 일보다 이제 크게 나오겠죠. 그래서 요 위치가 내가 찾는 x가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원하는 거는 큐 제로 엑스의 최대값을 찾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큐 제로라고 하는 점이 이 점인 거고 x의 위치는 여기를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최대해야 되는 거니까 여기 직각인 거잖아요. 지금 수선의 발 내린 거니까. 그러니까 요 길이는 바로 알 수 있죠. 반지름이 이였는데 이분의 일을 빼니까 이 빼기 이분의 일 하면 여기가 이분의 삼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요 거리는 이제 여러분들이 금방 찾을 수 있냐 없냐 이제 요게 문제겠죠. 그래서 이제 최대를 찾으려면 여기서 수선의 발이 가면 요런 점들이 아니라 가장 멀리 떨어진 요 끝점, 요 끝점을 요렇게 연결해야지만 요 큐 제로 엑스의 최대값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두 개 사이에 이제 거리만 여러분들이 잘 측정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요게 잘 측정이 될라나 모르겠어. 자, 일단 아까 우리 처음에 점을 이제 격자점 같은 걸 이용하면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는데 요 길이가 삼이고요. 이 길이가 삼이거든요. 그럼 요 길이는 지금 몇이냐? 그럼 요 길이는 삼 루트 이가 되겠죠. 근데 삼 루트 이인데 요 길이가 다시 이거든요. 반지름이니까. 그럼 요게 이제 사십오 도로 갔으니까 요게 다시 루트 이란 말이야. 그럼 삼 루트 이에서 루트 이를 뺐더니 요 길이는 그냥 바로 이 루트 이다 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바로 찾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또는 이 점에서 출발해서 여기다 수선의 발을 내리나 이 점에서 출발해서 이 직선에다 수선의 발을 내리나 똑같기 때문에 그냥 이 거리로 바로 풀어서 지금 풀어보면 이 루트 이가 나온다라는 얘기겠죠. 그럼 이제 내가 찾는 P, 요, 여기 있는 요, 요 P, 요 X, X의 가장 끝점, 그래서 큐 제로 엑스까지의 거리의 어, 제곱의 최대값은 가로가 이 루트 이 제곱하면 팔이고요. 세로가 이분의 루트 삼 제곱하면 사분의 구 이렇게 나오면 요게 바로 큐 제로 엑스까지 요 벡터 크기의 최대값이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곱한 거니까 얘가 사분의 사, 팔에 삼십인가요? 그럼 사분의 삼십이 더하기 구 하니까 사십일 이렇게 나와서 분자 분모 더했더니 오가, 사십오가 나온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건 좀 어렵지는 않은데 여러분들이 요게 이게 순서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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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니까 요걸 해석하는데 약간 어려움을 느끼는 것 같지 실제로는 굉장히 단순하고 쉬운 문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 역시 또 미적분하고 잠깐 비교를 해보면 미적분보다는 훨씬 해석이 쉽지 않나 이런 느낌이 듭니다. 시간도 별로 오래 안 걸리고. 근데 여러분들 혹시 오래 걸렸다면 이제 이런 평면 도형에서의 벡터의 해석들 있잖아요. 내적해서 뭐 크기가 최대가 된다, 최소가 된다, 그럼 뭐 직선 그려놓고 위치가 어디가 가장 머냐, 어디가 가장 가깝냐를 다 수선의 발을 내리는 이런 위치로 파악하는 연습, 이런 것들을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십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구 번은요. 뭐 여기 뭐 길게 얘기가 써 있는데요. 한 변의 길이가 팔인 정사각형 이렇게 나와 있고요. 두 선분 A, B, C, D를 지름으로 하는, 어, 반원 붙어 있는 모양의 종이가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뭐 이렇게, 어, 여기 루트 삼, 여기 이 루트 삼 이렇게 돼 있고 뭐 칠십구 파이 코사인 제곱 세타 구해봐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거를 이제 여러분 보시면 여기 길이가 지금 팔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반지름의 길이는 사가 되는 거고, 요게 호의 삼 등분점이라고 했으니까 요렇게 연결하면 여기 지금 이렇게 정사각형이 여기 세 개 붙어있는 이런 상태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쓱 연결해 보면 요 길이가 그냥 사가 되는 요 상황이 놓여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위치를 파악하는데 여기서 여기다가 이렇게 수선의 발을 샥 내리면은 지금 이 길이가 사인데 요 높이는 아까 이 루트 삼이다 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직각인데 요 길이는 몇이냐, 그래서 십육에서 십이 빼면 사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야. 그럼 얘가 사하고 이하고 이 루트 삼이니까 어, 요 각도 육십 도네 라는 게 금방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요 점은 뭐냐 그랬더니 여기 바닥에서 이렇게 삼각형 그림이 여기로 이렇게 연결되지 않습니까? 요 반지름의 길이가 사니까 요 길이는 지금 이가 되는 거고, 다시 요 길이는 그러면 이 루트 삼이 되고요. 여기 보이죠? 요렇게 연결하면 지금 요 길이가 요게 이고 얘가 이 루트 삼이 된다 이런 얘기야. 정사각형에서 높이죠. 그 다음에 다시 이 높이가 지금 루트 삼이다 라고 돼 있거든요. 그럼 어 얘가 루트 삼, 이 루트 삼, 얘가 루트 삼이야? 그럼 이 대 일이네? 그럼 요 길이는 다시 몇이다? 삼 된다. 이런 거 이제 금방 발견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기본적인 위치들, 거리 관계들을 빨리 파악해야지 이 문제를 풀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빨리 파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뭔가 투닥투닥 하려고 그러니까 잘 안 풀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과감하게 이거를 공간 좌표에다 잠깐 올려보세요. 그래서 공간 좌표에 올려서 연습을 하시면 이게 생각보다 쉽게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만약에 이게 조금 어렵다라는 느낌을 받은 친구들이 있다면 반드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공간에다 올려놓고 거리 관계를 빨리 측정을 해봐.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사실 가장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다 올려놓은 다음에 그냥 이 벡터하고 이 벡터를 직접 구해서 공간 벡터로 빵 하고 풀어버리면 이 평면의 법선 벡터가 딱 그냥 외적하면 바로 나오니까 그걸로 푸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그걸로 풀기 어려우니까 우리는 그냥 다 거리 관계 일단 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요 점 있잖아요. 요 Q 위에 내려서 수선의 발에서 연결한 요 가운데 있는 요 직선을 마치 Y축인 것처럼 생각을 하고 요 직선을 X축인 것처럼 생각을 해서 여기를 원점으로 잡고 한번 그림을 그려보시면 여기에서 거리가 이, 사, 육, 팔만큼 떨어져 있는 이 지점이 요 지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거리가 이만큼 올라가서 요게, 요게 이고요. 요게 이고 여기 이 루트 삼만큼 올라가서 요렇게 연결되니까 수선의 발이 여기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요 길이가 이가 되는 거고 요 길이가 사가 되는 거고 요 길이가 이 루트 삼이 되도록 여기 점을 하나 이렇게 잡아본 겁니다. 요 점이 지금 Q점이야. 그래서 Q점은 와이제트 평면에다 이렇게 잠깐 올려놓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P점은 어떻게 할 거냐 그랬더니 P점은 그럼 여기서부터 거리가 이만큼 떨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만큼 거리를 띄우고요. 여기서부터 거리가 이 루트 삼만큼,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삼만큼 이렇게 떨어져서 여기서 다시 이 루트 삼만큼 이렇게 루트 삼만큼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 높이의 반만큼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를 쓱 연결하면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요 각도는 삼십 도야. 그래서 여기가 이 대 일 대 여기가 삼. 그래서 여기가 이 루트 삼, 여기가 루트 삼.
삼 이렇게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 점을 지금 P라고 잡아봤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이제 Q는 어딨지? 그래서 Q를 찾아보니까 Q는 요렇게 연결이 되거든요. 아니, C를 찾아보자. 그러니까 C는 어떻게 연결되냐면 요렇게 더 가보면요. 여기가 이인데 여기서 지금 사만큼 떨어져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C가 되는 이런 위치가 된 겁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거는 이렇게 요렇게 연결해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찾아서 요게 지금 바닥에 정사영된 넓이가 요렇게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바닥에 정사영된 요 넓이를 열심히 찾아가지고 S분의 S'으로 구하면 이 코사인 세타가 구해진다라는 거고요. 여러분 사실 이것들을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도 되냐면 몇 컴마, 이게, 이게 네 칸이거든요. 그럼 사 컴마 이 컴마 이 루트 삼 하나 써. 사 컴마 이 컴마 이 루트 삼 하나를 쓰시고 요 벡터예요. 그다음 얘는 어떻게 갔냐 그랬더니 얘는 이 컴마 오 컴마 이 컴마 오 컴마 루트 삼만큼 갔다. 이렇게 써서 이걸 외적하는 거죠. 그래서 사, 이, 이 루트 삼, 이, 오 루트 삼. 그래서 요거 양쪽 지워버리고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 이렇게 해서 세 개를 쓰게 되면 그게 바로 이 평면의 법선 벡터거든요. 그 이 평면의 법선 벡터랑 이 바닥면 영, 영, 일하고 두 개를 내적해서 크기의 곱으로 나눠버리면 코사인 세타가 바로 구해집니다. 그래서 이게 제일 빠른 방법인데 이제 이걸 모르겠죠, 지금. 그래서 뭐 이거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방법 선생님이 잠깐 얘기해봤는데 방금 한 거 아시는 분들은 그렇게 해서 푸시고요. 옛날 친구들. 그렇게 푸시고 그 다음에 지금 배우는 친구들은 잘 모르겠으면 그냥 거리 관계를 다 푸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리 관계를 다 풀어보면 일단 이 길이가 사고 이 길이가 이니까 요 길이는 요게 지금 수선의 발 이렇게 간 거잖아요. 그래서 사, 사, 십육에서 이, 사 더하면 여기가 루트 이십이야. 그럼 여기가 루트 이십이고 요 높이가 지금 이 루트 삼이니까 제곱하면은 이십 더하기 십이 하니까 삼십이야. 그래서 여기가 루트 삼십이에요. 요 길이가. 자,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어떻게 나오냐? 그럼 요 길이가 지금 몇이고요? 요만큼이 이가 되고요. 요만큼이 오거든요. 그러면 이, 이, 사, 여기가 지금 전체가 팔이거든요. 그래서 팔에서 삼 빼니까 이게 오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오, 이십오에다 이, 사 더하니까 여기가 루트 이십구야. 근데 요 높이가 다시 루트 삼이거든요. 그러면 제곱 제곱해서 더했더니 여기도 루트 삼십이야. 어? 이게 똑같이 나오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쭉 연결해 가서 여기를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게 여기를 잠깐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요. 요런 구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지금 이니까 전체가 팔이잖아, 그치? 그럼 삼, 삼, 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요 간격이 삼이거든요. 그럼 요 간격은 지금 이가 된 겁니다. 여기 이렇게 내려온 거니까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간 거거든요, 지금. 그럼 여기가 삼, 삼은 구, 이, 사니까 이렇게 연결하면 요 길이는 삼, 삼은 구, 이, 사 루트 십삼이 되겠죠. 그럼 이 높이는 다시 루트 삼, 이 루트 삼에서 루트 삼 이 높이 빼니까 여기는 루트 삼이 되는 거고, 그럼 얘가 루트 십삼 더하기 십삼 더하기 삼 하니까 십육? 어, 얘는 정수로 나오네. 사 이렇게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위쪽에 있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그냥 길이 가지고 직접 구해보면 이게 이등변이야. 이게 삼십이, 삼십이, 사 이렇게 된 거니까 이렇게 연결을 해보시면요.
여기가 루트 삼십이고요. 여기도 루트 삼십이고요. 요 길이가 지금 사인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잠깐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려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요 길이가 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삼십이에서 사 빼니까 이십팔. 그럼 이십팔은 칠, 사, 이십팔이니까 이 루트 칠이 이 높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중에 떠 있는 S라고 하는 원판의 넓이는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이분의 일하니까 이게 사 루트 칠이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바닥에 있는 이 삼각형 넓이를 이제 또 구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S prime을 또 여기서 구하고 싶어. 근데 S prime도 이 그림에 놓고 풀면 좀 복잡하잖아. 그러니까 이 그림에 놓고 푸는 게 복잡한 친구들은요, 다시 만드세요. 여기 바닥에다가. 어떻게? 여기 이, 사, 육, 팔 이렇게 점을 찍고 위에서 내려다본 모양이에요. 그러면 이 Q에서 수선의 발 내린 이 Q prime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Q prime. 그 다음에 이 P에서 수선의 발을 내린 건요, 어, 여기서 두 칸 갔고요. 이쪽으로 세 칸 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면 이 점이 Q prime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C prime은 여기서 밑으로 네 칸 내려왔죠. 그래서 여기가 C, C prime이 아니라 그냥 C죠. 그래서 C는 여기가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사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 바닥에 있는 이 S prime이라고 하는 이 넓이는요, 그냥 전체가 여기가 삼부터 팔까지니까 이게 가로가 오거든요. 그 다음에 세로는 여기 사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면 전체 넓이가 지금 이십이니까 이십에서 뺍시다. 요거, 요거 사고, 여기 몇이고요? 이고요. 여기 이고요. 여기 오거든요. 그럼 이 넓이는 사, 이, 팔이니까 여기 사고요. 여기 오고요. 여기는 이 곱하기 사 하니까 여기 사다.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맞니 지금? 여기 육, 육, 삼, 여기가 삼이잖아. 삼, 이, 육, 여기 삼. 이렇게 됐다. 여기 봤더니 여기 지금 십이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십이를 뺀 겁니다. 그랬더니 이 넓이는 팔이 됐다. 이런 얘기인 거고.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S분의 S prime이니까 사 루트 칠분의 팔, 그래서 사 루트 칠분의 팔이니까 약분하면 루트 칠분의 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코사인 제곱 세타는 뭐 칠분의 사 이렇게 나올 거고, 여기다가 이제 칠십을 곱하면 답이 되는 거니까 답은 뭐 사십이다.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이거 공간의 법선 벡, 공간의 이제 평면, 공간 벡터를 알고 있는 친구들은 공간 벡터를 써서 푸세요. 근데 수능에는 아마 공간 벡터를 쓰는 문제, 그러니까 뭐 재수나 삼수생들이, 재수생은 아니죠. 삼수생들이 더 유리한 이런, N수생들이 유리한 이런 문제를 낼 가능성은 좀 없어 보이고요. 어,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거리 관계를 찾는 문제가 이십구 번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 앞쪽에 이십팔 번이라든지 이런 데 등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잘 연습을 해보시고요. 자, 이제 한 문제만 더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거 문제가 생각보다 이십팔 번은 엄청 쉽죠. 왜냐하면 타원이 주어져 있는데 타원이 이게 지금 십육분의 x제곱 플러스 십이분의 y제곱은 누구다? 아, 일이다 라고 돼 있고요. 점이 p가 이 콤마 삼이라고 주어져 있어요.
그럼 이제 우리는 이 그림을 놓고 보면 두 개 빼면 사니까 요 F라고 하는 위치가 이 콤마 영이고 F'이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이고 요 길이가 사다라는 이 정도는 다 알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을 이렇게 싹 그리면 요 두 개의 길이를 그냥 A, B라고 잡을까요? 뭐 L, M이라고 잡을까? 그럼 L 더하기 M은 몇이야? 그렇죠. 거리의 합이니까 팔이겠죠. 그래서 거리의 합은 팔이다. 그래서 이 삼각형의 전체 둘레의 길이는 어, 몇이야? 팔 더하기 사니까 둘레의 길이가 그냥 십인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 접선하고 평행한 직선을 여기다 그은 거기 때문에 이 삼각형하고 이 큰 삼각형은 닮음이거든요. 그래서 이 닮은 비만 찾으면 쉽게 해결이 되는 겁니다. 근데 닮은 비는 어떻게 찾아? 그치, 뭐 길이 한 군데만 찾아서 이게 몇 대 몇인지만 찾으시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콤마 삼에서의 접선의 공식을 쓰겠죠. 그래서 십육분의 이엑스 플러스 십이분의 삼와이는 일이다라고 하면 약분하면 팔분의 x 플러스 사분의 y는 일이다라고 하니까 y에다 영 대입하면 x절편이 팔이거든요. 그래서 요 점의 좌표가 팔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팔이니까 전체 길이는 그러면 십이 되겠죠. 여기가, 여기가 팔, 여기가 이. 그러니까 길이가 사에서 몇으로 바뀌었어? 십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닮은 비가 이분의 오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분의 오를 곱하면은 육, 오, 삼십이 큰 삼각형의 둘레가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 별로 어려운 문제가 아니고요. 이 앞에 있는 문제도 그냥 삼수선 정리, 수선의 발의 위치만 찾으면 뭐 거리의 합이 최소가 되는 위치 찾아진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어, 이제 앞으로 이런 벡터의 해석, 내적의 해석, 이런 삼십 번에 나왔던 문제들 더 열심히 연습하시고요. 그다음에 공간 도형들의 어떤 위치 관계, 이것은 거의 다 거리 관계로 풀립니다. 그래서 거리 관계를 꼼꼼히 찾는 연습, 이런 것들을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능 때까지 우리 더 연습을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